광주시가 청년들의 취업을 돕기 위해 운영 중인 광주청년센터 토닥토닥 상무점이 지속적으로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센터에서는 취업 면접에 필요한 정장과 구두, 넥타이, 벨트 등을 1회당 최대 3박 4일까지 무료로 대여해주고 있으며 서비스 이용자가 올해만 2,122명, 2020년부터는 총 14,680명에 달합니다. 이와 함께 이력서 프로필 사진 촬영 서비스는 전문 작가가 사진을 찍어 즉시 보정해주고 공유 공간은 예약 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 많은 청년들이 찾고 있습니다. 아울러 빅데이터, 딥러닝을 기반으로 한 자기소개서 평가와 첨삭은 물론 심층 모의 면접, 3분 발표, NCS 문제풀이 연습이 가능하며 자격증 시험 응시료 지원 또한 매월 조기 마감되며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편 광주시는 토닥토닥 상무점을 비롯해 청년 일자리 스테이션 동명과 상무, 각 자치구의 청년센터 등 다양한 공간에서 취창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청년들이 지역에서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이어나갈 방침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